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 오늘 이 거룩한 주일에 은총의 잔치에 초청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잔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모든 시간과 여건과 건강을 주시며 지난 한 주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 예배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옵소서. 예배의 주인이 누군지도 모르는 채 드리는 그런 예배를 드리지 않도록 하여 주옵소서. 외식적인 신앙에 사로잡혀 습관적인 예배를 반복하고 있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배에 대한 사모함 없이, 예배의 기쁨도 없이 그저 교회 마당만 밟고 다니는 그런 사람 되지 않도록 성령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주옵소서. 우리의 심장에는 그리스도의 심장이 있게 하시고 우리의 손과 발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흔적이 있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는 은혜로 살기를 원하면서도 정작 삶에서 물질과 명예, 이 세상의 부요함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자신을 드리기보다 세상에서의 성공을 위해서 내 시간과 재물과 힘을 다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말하며 세상 사람보다 더한 죄를 짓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처럼 연약한 믿음을 가진 우리를 주님 불쌍히 여기셔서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은혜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믿음의 행함이 없이 병들고 죽어가지 않도록 늘 믿음으로 실천하며 살게 하옵소서. 주님, 이번 주간은 우리 감리교회 창시자이신 요한 웨슬레 목사님의 회심 주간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또 우리 교회에서 오늘 웨슬리 회심 기념 성회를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요한 웨슬레 같이 위대하고 훌륭한 스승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웨슬레 선생님처럼 늘 성령 충만하며 매일매일 성장하며 거룩해지는 성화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 시간 목사님을 통해서 선포될 말씀으로 다시 한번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찬양대의 찬양을 통해 은혜 충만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